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팀 코리아 박지성, 차두리, 기성용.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권창훈, 황인범입니다. 줄만한 곳을 찾는 황희찬. 태클 들어갑니다. 홍명보. 자, 넘겨받았습니다. 이강인. 이강인 선수의 탁월한 탈압박 능력 오늘도 보고 싶습니다.
네, 그만큼 뭐 탈압박하는 최고의 테크닉을 보유하고 있고 센스 또한 최고입니다.
네. 황인범. 크로스 찬스죠. 황희찬! 선제골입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축구에서 선제골 정말 중요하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각도에서 한번 보시겠는데 아주 정확하게 왼쪽에서 올렸군요.
그렇습니다. 이번엔 왼쪽에서 올라온 크로스인데 상당히 정확도가 좋죠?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막기 힘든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다시 넘겨줍니다. 바로 올려야죠.
자, 클리어링을 안전하게 잘 해냈죠. 저런 위치는 일단 빠른 볼 처리가 중요합니다.
찬스죠. 권창훈, 황인범, 김민재. 김민재 언제나 상대팀 공격수를 부술 수 있습니다.
아, 그렇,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때려야죠. 슛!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화룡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황인범. 슈팅 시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줄 곳을 찾는 차범근. 공 넘겨받는 손흥민. 이천수입니다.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골키퍼 정의현 손쉽게 잡습니다. 잘 찔러 넣었습니다.
자, 시도 자체는 예리했는데요.
열렸습니다. 멋진 선방 열렸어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멋진 클리어링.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인터셉트 잘 끊었습니다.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공 잡는 박지성. 어우, 잘 잘랐어요.
아, 좋은 수비죠?
손흥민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붐붐차. 자, 좋은 패스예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주목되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또 후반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또 그 선수들 한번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김민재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공 잡는 차범근. 해버지입니다. 차두리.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진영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공병보. 김민재죠. 김민재 언제나 상대팀 공격수를 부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괴물이죠. 아시아에서 어떻게 저런 센터백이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권창훈 움직입니다.
황희찬에게 공을 건넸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아, 지금 상황에 비해서 좋지 않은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자, 던지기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팀 코리아 박지성, 차두리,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잘 넘겼습니다.
좋습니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리 싸움 잘 해내고 좋은 위치 선정으로 멋진 헤딩골을 성공시킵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줄 곳을 찾는 차범근. 박지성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패스 깔끔합니다.
열렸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제대로 꽂혔습니다.
아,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두 골 차의 상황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 것이 동점까지 왔어요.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이 대 이로 맞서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자, 묵직하게 볼터치하는 기성용. 이천수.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공 만지는 정우영. 후반전도 남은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되는군요. 점수는 여전히 동점. 자, 극장골을 관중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차붐. 풍운아 이천수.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자, 추가 시간 삼 분입니다. 삼 분.
그렇습니다. 자, 인저리 타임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박주영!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경기 종료가 임박한 시점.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좋은 기회. 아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